야, 몸 안 좋아서 오늘 못 만난다고. 뭐 내일 낮에 보자며.
어, 이제 좀 괜찮아졌어. 야, 그리고 이거 그동안 내가 조사한 자료야. 그것만 쭉 읽어봐도 쓸만한 거 고를 수 있을 거야.
야, 너 진짜 사업 안 하고 원양어선 탈 거냐?
나도 이제 혼자 좀 지내고 싶다.
야, 내가 볼 때 너 그 체력에 원양어선 못 탄다. 얼굴도 며칠 새 살이 빠졌구만.
아, 소화 안 돼서 뭘 못 먹어서 그래. 아이,
아, 그래. 너 저 지난번 국밥집에서 복통에 어? 그 전에 구토까지 했었잖아. 소화 안 되고 복통이고. 자식 이거 너 재수없게 나 따라서 위암 아닌가 몰라.
아이 자식. 뭐 따라할 게 없어서 그런 걸 따라하냐.
야, 너 원양어선 타려면은 건강검진 받아야 할 거 아니야. 내일이라도 가서 검진 받아봐. 나 이 년 전에 검진 받았을 때 깨끗했는데 이 년 후에 다시 검진 받아가지고 위암 삼 기 받았잖아. 너 검진 언제 받았냐?
글쎄, 한 칠 년쯤 되나?
아유, 야, 오십 넘어서는 거의 매년 받아야 하는 건데.
그래, 그러니까 네가 병원에서 위암 삼 기라고 할 때 나 보자마자 울고불고 하면서 뭐라고 읊어댔지?
그래. 아, 소화 안 되는 거야. 베트남에서 자리 잡아보겠다고 맨날 술을 밥처럼 먹고 다니면서 뛸 때니까 그러려니 했는데 하, 어느 날부턴가 갑자기 명치끝이 아프더니 어? 구토에 복통에 나중엔 토혈까지 하더라니까.
왜 잠도 제대로 못 잤지?
아유, 말도 말아야. 하늘이 다 노랗더라니까.
그래, 그러니까 네가 내 앞에서 그렇게 울었지.
하, 막상 닥치니까 무섭고 야, 살고 싶더라니까.
우리 어머니는 삼 기에 수술 받으시고 딱 두 달 만에 돌아가셨지.
그러니까 잘 됐네 뭐. 너 이번에 원양어선 타는 김에 건강검진도 받아보고. 한잔해.
도련님 못 봐서 섭섭하다. 하필 못 놀아가지고.
음, 연말 전에 한 번 온대.
우리 방에서 짜장면 먹었어?
어, 창문 열고 환기시켰는데?
어, 입덧 시작했어.
어, 그, 그렇구나. 빨리 병원 가야겠다.
오늘 회사에 남은 휴가 쓸 수 있냐고 물어봤어.
그래, 나도 알아볼게.
아기 지우는 거 부모님은 모르셔야 하는데.
여행 간다 그러고 며칠 있다 보지 뭐.